안녕하십니까, 김 박사입니다. 네, 오늘은 식품 그리고 어, 저희에겐 없어서는 안 될 소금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간단하게 회사에 대한 얘기를 좀 잠깐 해야 되는데요. 예, 당진에 위치해 있는 유비무환이라는 회사에서 예, 예전에 이제 소금 관련된 개발 그리고 어, 버섯을 이용해서 천일염이랑 죽염을 이용해서 제품을 계속 개발을 하셨는데, 요번에 아주 핫하게 예, 지금 여기 보시는 당김스, 당신은 지금 당김스가 당긴다 라는 제품을 갖다가 출시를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어, 유비무환에 대한 제품들을 좀 한번 보고요. 소금 그리고 당김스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선 간단하게 어, 당김스에 대해서 예, 입맛이 좀 당기는데요. 예, 당김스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어, 제품 자체는 당진에 있는, 당진에서 재배된 김을 갖다가 활용을 했고, 그 다음에 중간에 뭐가 들어가냐면 어, 서해안 명품 김, 그리고 당진의 특산물인 실치, 실치를 이용해서 내부에 이제 저희가 흔히 아는 뭐, 어, 뭐 흔히 얘기하는 아몬드라든지 뭐 그런 거를 갖다 좀 이렇게 내부에 넣어 가지고 이렇게 맛있게 예, 만들었습니다. 어, 흔히 뭐 저희 뭐 여름 때 이제 다가오면 밖에 나가셔서 뭐 맥주도 한 잔 드시고 집에서 간단하게 맥주 한 잔 드실 텐데요. 그랬을 때 아주 적절한 예, 제품입니다. 그래서 맥주랑 또 이 당김스랑 같이 드시기에 아주 적절하고요. 일단 뭐 말이 중요하겠습니까? 일단 뜯어봐야죠. 그래서 요거를 뜯어보게 되면 네, 한번 보시겠습니다. 내부에 이렇게 당김스 어, 제품이 있고요. 김과 김 사이에 실치랑 그 아몬드랑 그런 것들이 이제 그 사이에 이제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지금 그냥 어 일반 김처럼 되어 있는데 위아래로 김이 있고 내부에 이렇게 실치가 이렇게 사이에 들어있는 것 같다 보실 수 있습니다. 어때요? 소리도 쫙 소리도 나고, 네, 먹게 되면 바삭거리는 그 느낌도 나고, 솔직히 저는 이게 하나씩 먹는 것보다 이렇게 여러 개를 갖다 동시에 먹는 걸 좋아합니다. 음. 보통은 이렇게 먹다 보면 좀 짭짤하거나 그렇게 되면 뭐 많이 못 먹게 그렇게 되는데, 그냥 먹더라도 아주 짜지 않고 아주 고, 좀 고소하면서도 짭짤한 맛으로 맥주 한 잔이랑 같이 먹으면 딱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준비한 게, 제가 통풍 때문에 맥주는 마시지 못하고 짜잔! 좋은 하루 식품의 탱자즙, 예, 요 탱자즙을 갖다 좀 준비를 해서 예, 직접 먹어보려고 합니다. 네, 여기에 한번 어, 이 컵을 좀 준비하고요. 예.
네, 기존에 물이 있어가지고, 네, 이렇게 탱자즙을 내부에 이렇게 따라서, 전에 한번 요거는 제가 설명을 한번 드린 적이 있었어요. 그래서 요즘에 뭐 코로나 이슈도 되고 논문들도 굉장히 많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어, 농업법인 하나의 탱자즙을 갖다가 이렇게 준비해서 당김스랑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제품은 여기다 좀 보여드리고요. 그래서 이렇게 하나가 아니라 여러 개 제품으로 먹게 되면 상당히 고소하고 되게 맛있는 것 같아요. 음, 재료명에 보다 보니까 내용량은 한 이십 그램 정도로 돼서 맥주 한, 제가 보기에는 요 정도 사이즈면 한 오백 밀리리터 두 캔은 충분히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아니면 여러 명이서 먹더라도 한 두 명 내지 한 뭐 한 세 명 정도면 요거 하나면 간단하게 얘기하시면서 드시기도 좋을 것 같고, 어린아이 간식으로도 굉장히 괜찮은 것 같습니다. 어, 내, 그 내부의 재료명을 보면 실치가 한 사십 퍼센트, 그 다음에 김이 이십사 퍼센트, 아, 볶음 참깨 요게 한 십사 퍼센트가 들어가네요. 그래서, 어, 올리고당, 갈색 설탕, 쌀 조청 등이 들어가긴 하는데, 어쨌든 김하고 김 사이에 실치하고 볶음 참깨가 들어가네요. 저는 아몬드가 들어가는 줄 알았더니 이게 또 탐구탐구를 안 했으면 또 모를 뻔했어요. 그래서 이렇게 볶음 참깨가 사이에 이렇게 들어가고요. 예. 음, 상당히 고소하고 맛있습니다. 그래서 당진에 있는 아주 특이한, 예, 여러 번 구워서 맛있는 김스낵 당김스에 대해서 간단하게 일단 설명을 드렸고요. 자, 당김스는 여기다 두고, 자, 여기 여기는 제후기술의 어떤 기술을 갖다가 어, 저희가 그 제가 운영하는 제후기술에서 어, 그 초지향성 스피커나 그런 솔루션들을 좀 이용하고, 어, 실제 도움을 받은 거는 소프트기어에서 관련된 그 초지향성 스피커를 이용해 가지고 관련된 뭐 알람이라든지 도로에서 이제 공사를 할 때 미리 그런, 어, 사운드를, 그러니까 텍스트 기반으로 된 걸 사운드로 올려줘 가지고 그 위험을 감지하거나 그런 여-, 영향을 쓰는데, 그러한 뭐 어떤 솔루션을 이용해서 뭐 벌레를 제거하거나 이렇게 할 수 있는 그런 기술들을 갖다가 최대한 좀 적용을 하고 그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적용을 하거나 관련된 제품을 이용해서 이렇게 물건을 만들기도 하는데, 일반적으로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대로 버섯에서도 버섯 파리가 생기거든요. 그래서 그 농작물에 대해서 굉장히 뭐 애벌레라든지 벌레들이 굉장히 해악에 이렇게 할 수 있는데, 그러한 솔루션에 대한 아이디어를 뭐 초지향성 스피커를 이용해 가지고 예, 벌레를 제거한다 라는 그런 어떤 목표 아래서 이러한 제품을 좀 만들게 됐습니다. 어, 실제 제품을 보시게 되면 제가 좀 조심히 열어야 될 것 같아요. 네, 이렇게 보시게 되면 내부에 어떤 식으로 되어 있냐면, 예, 다맛소라고 하는 소금 제품이고요. 예, 제품을 보시게 되면, 예, 이렇게 구성이 됩니다. 네, 세우니까 좀 빠지는 것 같아서 이렇게 보시면, 어, 영지버섯, 그 다음에 잎새버섯, 동충하초, 그 다음에 꽃송이 버섯. 그래서, 어, 이게 디자인도, 어, 창업사관학교에 계시는 이 천안의 구기 대표님들이 모이셔가지고 이렇게 제품을 만들게 됐어요. 그래서 뒤에 그런 관련된 회사를 보면 제우기술, 유비무환, 네안컴퍼니, 그 다음에, 어, 또 여기에 그런 회사들, 예, 그 밖에 회사들이 굉장히 많이, 로고만 보니까 회사 이름들이 지금 기억이 안 나가지고 예민한 사람들, 그 다음에, 어, 한 업체가, 어, 큰일 낼 친구들, 그리고, 어, 아이고, 어쨌든 생각이 나면 또 말씀드릴게요. 어쨌든 그런 업체들이 모여서 아이디어를 가지고 이렇게 버섯 소금을 갖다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게 되면 제품을 이렇게 하나씩 보시게 될게요. 영지버섯을 이렇게 보시게 되면 천일염에다가, 어, 영지버섯을 갖다가 그 동결건조를 시켜서 그 가루를 넣어서, 예, 천일염으로 이렇게, 어, 소금을 만들게 됐고, 색상을 보시게 되면 이렇게 영지버섯의 어떤 고유의 색깔을 좀 머금는 그런 게 있고, 잎새버섯이랑 이렇게 비교를 해보시면, 예, 색깔 자체가 그 고유의 색깔을 동결건조 시키면서 좀 가질 수 있는 그러한 걸 보실 수 있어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동충하초나 아니면 꽃송이버섯, 예, 이렇게 돼 있는 것도 마찬가지로 동결건조를 통해서 내부에다가, 어, 천일염이랑 섞어 가지고 만들게 된 겁니다. 어, 그리고 가운데 이건 뭐냐면 저희가 흔히 아는 대로 여기에 있는 소금을 갖다가 여기다 넣어서 뚜껑을 닫습니다. 예, 뚜껑을 닫아주고요. 닫아준 다음에 요 맨 위 뚜껑을 열게 되면 요게 뭐냐면 그라인더예요. 그래서 기존에 있는 소금을 갖다가 천일염으로 굵은 걸 갖다 그냥 양념할 때 쓰실 때도 있지만, 그냥 집에서 간단하게 뭐 찍어서 먹거나 그럴 때는 이 그라인더를 통해 가지고 이렇게 돌려서 먹게 되면 그 내부에 이제 그게 갈아져서 찍어 먹거나 뭐 아니면 고기를 드실 때 그런 참기름이랑 섞어서 드실 수 있는 그러한 제품입니다. 그래서 오늘 <clears throat> 유비무환의 그 메인 제품인 다맛소 그리고 당김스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려봤고요. 어, 오늘 이게 되게 간식거리가 좀 필요한 타임, 시간이긴 했는데요. 어, 참 맛있게 먹을 수 있는 그런 제품이기도 합니다. 당진의 김스낵 기억해 주시고요. 예, 여기까지, 어, 김박사의 탐구탐구 진행해 봤습니다. 여러분도 즐거운 시간 보내시고요. 가족들과 아니면 친구들과 맥주 한잔 기울일 수 있는 코로나가 없어지는 그날까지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꾹 부탁드립니다.
어, 이거 너무 맛있다. 고소하니.
음, 음, 와, 이거 진짜 너무 맛있어요.
<laughs> 뻥치지 말고, 진짜?
네.